안녕하세요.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 단입니다. 우리 팬, 팬 클랜 분들을 이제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대회를 해가지고, 어, 요번에는 딸기샌드님이 케이크를, 예, 시작했습니까? 상대고. 네, 일 경기 시작했네요. 아, 귀, 양기마 대 귀마네. 양기마 대 귀마. 양기마 대 기마 대고 보겠습니다. 네네. 네, 기마가 진출했고요. 네. 양기마에서 첫 수로 조를 잘 쓸었죠. 이제 기마가 진출해가지고 면포를 넣겠다는 의도 같습니다. 이제 한에서도 면포를 넣을 수가 있고요. 네. 아, 네모님이 이제 이번 일만 넘어가자님이 네, 네모님이죠. 네모님이시고 십사 급님이고요. 어, 딸기샌드님은 지금 이 단계 렉입니다. 이 단계 렉인데 네모님이 어떻게 응수를 하시는지 한번 잘 보겠습니다. 예, 로드님 오세요. 지금 구경하셔야 됩니다. 빨리. 이제 중앙조리 걸렸으니까 밀어 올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밀어 올렸고요. 다음에는 이제 한이둘 차례인데 집중을 하신 것 같습니다. 팬클랜 분들 대회하고 있습니다. 네. 오픈톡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한 번씩 대국도 하시고, 그분들도 계시고 재단분들 계십니다. 네. 어, 딸기샌드님 지금 둘 차례인데 지금 한 딸기샌드님 지금 안 두시고 계십니다. 딸기샌드님 네, 두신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조를 올린 수를 못 보셨나요? 네, 그렇죠. 장군을 치고 면포를 넣었고요. 상이 나가서 조를 걸었습니다. 아, 이제 빠르게 진행되네요. 상이 지금 조를 걸었죠. 네네. 아, 두 번 채팅하실 수, 예, 그러실 수도 있죠. 잘 부탁한다고 뭐 이런 얘기를 주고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아, 일단 찾기를 먼저 확보하고 두네요. 상이 나왔는데, 네. 아, 예. 여기 좀 하나 희생이 돼버렸네요. 기마가 먼저 좀 진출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, 여기 지금 포가 조를 하나 치워버리게 됐네요. 상황이 돼버렸네요. 조금 아쉽게 흘러가네요. 아무래도 십사 급이, 십사 급분인 지금 저 네모님을 좀 응원을 해야 되는데요. 딸기샌드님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. 단분이시니까. 네네, 그러니까요. 기다렸던 다시 포로 조를 쳐버렸습니다. 네. 저단 급분들에는 나중에 실수해가지고 후반에 뭐 큰 기물을 죽이고 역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차분하게 두시면 될 듯 합니다. 네모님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요. 네모님. 이제 살을 먼저 올렸죠. 아, 그렇죠. 이제 막아놔서 포의 다리를 낳겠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
음, 일단 공을 틀어서 암군을 하시겠다. 이제 그런 응수 같습니다. 아, 면포가 넘어서 면포가 넘어서 이제 지금 차를 거는 국면이네요. 초에 지금 응수가 필요하죠. 아닙니다, 주인장님. 네네. 아, 네, 잘 막으셨네요. 네네. 잘 막으신 듯 합니다. 네. 네. 잘 막으신 듯 합니다. 혹시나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면 훈수가 되니까 제가 얘기를 뭐 하는 거죠. 네. 포로 잘 막으셨습니다. 아, 십사 급, 네, 못지않은 지금 신중함을 보이고 계십니다. 아주 잘 두시네요. 네. 음, 포로 받았는데요. 지금 이제 한이 이제 둘 차리죠. 한이 둘 차리인데 아주 신중하신 것 같습니다. 음, 딸기샌드님이 장고를 많이 하시네요. 저렇게 장고하는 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덜컥수를 덜컥 덜컥 두는 것보다 장고를 하면서 신중하게 두는 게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아, 십사 급인데 친선대국의 어마어마한 실력을, 아, 네네. 네모님이, 네. 장기를 아마 두신 지 얼마 안 됐, 되셨을 겁니다. 제 방송 처음 왔을 때는 십팔 급으로 기억을 하는데요. 지금 십사 급까지 올라가셨죠, 지금. 포가 면포를 안 놨고 기포를 일단 놨습니다. 시간 연장은 같이 같이 쓰면 되는 거니까 좀 그렇고. 기위상이 진출하는 국면이고요. 아, 먹고 가네요. 상으로 상대를 했습니다. 아, 포가 말을 주고 먹었죠. 네, 실수가 나왔네요. 상을 먹고 말을 이제 준 판국이 됐는데요. 조금 아쉽네요. 네모님 이제 힘을 발휘하실 겁니다. 아, 그렇죠. 일단 포의 다리를 끊겠다. 포의 다리를 끊겠다. 네, 저런 수 나쁘지 않습니다. 저런 수 좋죠. 음, 일단 상을 먼저 취했고요. 상을 취했고, 이제 초가 둘 차례인데, 음, 초가 어떤 수로 두나, 그렇죠. 공을 넘겨서 일단 먼저 포를 이제 쫓아보는 국면인데요. 조금 아쉬운 게 먼저 장군을 불러봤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. 장군을 먼저 불러가지고 두는 게 괜찮아 보인대요. 이제 공을 올리기보다 먼저 장군을 불렀으면은 포가 넘어갈 자리가 좀 없었던 것 같은데, 네네, 맞습니다. 긴장되죠. 지금 방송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긴장할 수 있습니다, 당연히. 이포가 넘어서 먼저 장군을 부르고 궁이 돌아왔다면 어땠을까 싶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이포가 먼저 장을 부를 수가 있었죠. 그리고 이포가 지금 갈 길이 없었는데요. 그런 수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. 먼저 포장을 부르고 이 병도 먹을 수가 있고요. 장군 부르면서. 그리고 궁이 들어왔다면 이포가 걸리지 않았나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상으로 치는 거는 이제 포가 돌아가면서 포로 먹어버릴 아마 확률이 높겠죠. 상으로 치면은, 상으로 이 병을 먹으면은 포가 아마 넘어가서 먹어버릴 것 같은데요. 네네. 어? 뭔가요? 기권하셨나요, 그냥? 여기서? 포가 넘어가면서 그냥 기권이 됐네요. 아유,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 잠시 한번 짚어보고 갈까요? 기보를 조금 아쉬웠는데, 여기서 이제 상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마가 먼저 진출했더라면 좋았습니다. 마가 먼저 진출하고 이러면 여기가 계속 걸리죠. 여기가 계속 걸리고 마가 먼저, 기마가 먼저 진출해서 여기를 지켜주고 그 다음에 상이 나왔으면은 어땠을까 그런 예상이 듭니다. 그랬으면 아주 좋았는데요. 이 병승계 지금 별로 안 좋죠. 지금 안에서 이 병승계 안 좋습니다. 지금 마가 나갔고 상이 나왔으면 오히려 좋았는데 여기 걸리지 않습니까? 양득을 맞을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좋았는데요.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그죠? 이 상이 먼저 나왔더라면, 네. 그 부분이, 그 부분이 있었고요. 아, 마가 먼저 나왔더라면 여기서, 아, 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네네. 네모님. 네. 음, 그리고 이제 좀 흘러가가지고 여기 마중에 좀 아쉽고요. 네. 아, 좀 늦, 늦어가지고 먼저 좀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네모님, 네모님한테 먼저 물어볼 건데 그랬네요. 여기서, 여기서 말이죠. 여기서, 여기 먹었을 때, 여기인데요. 요, 이 부분인데, 여기서 먼저 장을 부르고요. 장을 부르면은 여기가 떨어지니까, 만약에 포를 넘게 되면은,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하면 이, 이 포가 죽죠. 이 포가 죽게 되고요. 그죠? 그리고 만약에 이게 장을 불렀을 때 이 상으로 먹는 수가 있습니다. 상으로. 상으로 먹으면서 이 병을 지키고요. 이 차를 거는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되면은 차가 먼저 이렇게 빠지면서요. 상을 길게 되면 상이 못 돌아가죠. 뭐 면포를 하게 되면은 그때 뭐 이렇게 갔어도 이 포가 아마 죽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 포가 죽었죠. 이렇게 되면은 뭐 이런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먹어버리니까요. 뭐 이렇게 두셨으면은 조금 낫지 않았나, 뭐 요런 양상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래도 점수는 지고 있지만은 조금 만회하죠. 이제 이렇게 좀 뒀으면 조금 아쉽네요. 네, 요런 수. 네네네. 포장이 좋습니다. 포장. 여기서. 그래서 포장이 좋죠. 포장이. 네.
이 상을 먹기보다 일단 말을 취했으니까 이게 뭐 먹지 말고요. 그냥 이렇게 그냥 먼저 한에서는 먼저 이렇게 넘어갔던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살리게 되면은 뭐 그때 뭐 이렇게 뭐 쓸든가 해서 이제 포가 넘어가면 되니까요. 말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나, 오히려 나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여기까지 보고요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